오늘은 할로윈 기념으로 음모론 미스터리 월드컵을 좀 더 흥미로운 거 위주로 골라볼게요. 복제인간 실존설. 실존한다고 믿으니까 이 설을, 설이 있는 거겠죠? 어, 유지 보수를 할 만한 시설이 있으면서도 세간에 알려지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좀 상상하기 힘들죠. 이런 게, 이런 시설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무지에서 나오는 발언들 같아요. 뭐 중국 어느 시골에 인체 실험 장소가 있다. 러시아 시베리아 한복판에 비밀 연구 기지가 있다. 미국 사막 한가운데 외계인 시설이 있다. 이런 거 모두 다 그냥 그 지역을 직접 안 가봤기 때문에 생기는 무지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좀비보다는 생각할 여지가 많은 것 같아요. 아저씨들의 골프 모임, 뭐 낚시 모임 그런 게 발전하다 보니까 일루미나티 같은 이제 그런 비밀 아저씨 동호회가 정부를 조종한다, 그런 설이겠죠. 근데 권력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큰 게 아니면은 사실상 견제 세력이 있을 거란 말이죠. 정부가 깽단 뒷바라지 해주는 진짜 후진국, 치안 안 좋고 그런 나라들 말고는 일루미나티 정부설이 설립하진 않을 것 같은 느낌? 음, 정부의 로비 세력 중 하나 정도는 충분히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합니다. 라스미텐크 실종 사건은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여기가 불가리아였나? 여기에 놀러왔던 한 독일인 사내가 현지인들과 마찰이 있은 후 불안 증세를 보이다가 런 쳐버린. 뭐 이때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 좀 의문이다 할 수도 있겠지만 요새는 사회적으로 조현병이라든지 정신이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사람도 정신이 좀 아픈 거의 일환이지 않을까 싶어요. Reptilian 실존설. Reptilian이 뭐가 그렇게 재밌다고 reptilian을 막 밀어붙이는 걸까요? Reptilian 저커버그. 이건 좀 재밌긴 했었는데 이 드립 아니야? 이게 어떻게 음, 이걸 진지하게 믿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냥 뭐 재미있긴 하네요. 재밌긴 한데 뭔가 그럴싸한 느낌은 아니네요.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루미나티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 세상은 사실 돈 많은 배불뚝이 아저씨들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어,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회적 불만을 거기로 돌릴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reptilian도 근데 비슷한가? 이 세상은 사실 파충류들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어. 우리 인간들은 노예일 뿐이야. 미국 연방재난관리청이 만든 캠프 수용소 용도가 음모론스럽다. 왜일까요? 일루미나티 내지 그에 준하는 집단이 본색을 드러내 미국 정부를 장악하고 계엄령을 전국에 선포한 뒤 비밀리에 지어놓은 수용소들에 반항하는 이들을 모조리 감금하거나 살해해. 음, 글쎄요. <laughs> 연방재난관리청이면 미국이 재난이 엄청 많잖아요. 허리케인도 매번 일어나고 산불도 매년 일어나고 그때를 위한 수용소이지 않을까요? 미국이 내전이 발생했을 경우에도 뭐 이런데 가둬놓을 수도 있고 민간인들. 달 건축물설, 달 나치 기지설. 사진 자체가 좀 뭔가 주작 느낌이긴 한데 그냥 달 건축물보다는 달 나치 건축물이 좀 더 흥미롭기 때문에. 시간 여행설 대 후쿠시마 정화조 의문사 사건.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설이겠죠? 빛보다 빠르면 과거로 갈 수 있다 하는데 과거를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미래일 수밖에 없지 않나? 시간이 이렇게 흐르면 빛도 똑같은 속도로 흐르는 거잖아요. 시간이랑 빛이랑. 근데 내가 빛보다 빠르게 가면은 이건 과거가 아니라 그냥 빛이 도달하지 못한 장소에 있던 무언가를 보는 거에 그치지 않나? 저의 얄팍한 생각으론 그런 느낌입니다. 가만히 있는데 발 빠르게 구른다고 속도가 빠른 게 아니잖아요. 무조건 이동을 해야 되는데 내가 빛보다 빠르게 해서 빠르게 움직이는데 뭐 이쪽으로 다시 돌아갔어. 그런다고 과거가 보일까? 난 절대 아니라고 보는데. 내가 있던 곳에 과거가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있던 곳이 그대로 보이는 게 정상이 아닐까요? 이미 시간은 흘러버렸잖아. 요거는 근데 사람이 뭐 대충 여기쯤에 쪼그려 앉아서 머리부터 쑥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체구가 작다 보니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이 사람 체격을 한번 볼까? 키가 백칠십 가능해. 무조건 될 것 같단 말이죠. 다리는 여기 좀 빼놓고 시원하게 있지. 딱히 의문이 들진 않네요. 이 다리를 여기 쑤셔 넣은 건 살짝 의문이긴 한데 몸을 구기면 될 것 같은 느낌? 심해 괴물 존재설 대 달 미라설. 달에 미라가 왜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외계인 인간 변장설은 뭐 렙틸리언이랑 비슷한 궤를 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인간으로 변장해서 뭘 할까 싶네요. 인간한테 크게 관심이 있을 것 같진 않아. 외계인 정부설 대 히틀러 생존설. 뭐 이거 렙틸리언이랑 똑같은 느낌이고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외계인이 지배한다고 해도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반항을 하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너무 제가 개돼지 마인드일까요? 뭔가 딱히 흥미롭지 않아. 레고 지뢰설 대 디스맨 실존설. 어, 이 사람은 얼굴을 이렇게 들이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이것도 유명하긴 하죠. 이런 사람이 꿈에 나온다. 근데 제 꿈에 나온 <laughs> 적은 없고요. 서양인들이 생각하는 약간 음침한 남자에 가장 부합하는 이미지여서 나오는 게 아닐까 싶은데 사진이 좀 부담스러워서 레고 지뢰설로.
오즈의 마법사 자살설 대 피리 레이스 지도. 배우들이 이쪽을 보고 있는 걸로 봐서 안 봤을 리가 없을 것 같고요. 학대 수준의 비인간적인 고난을 견뎌야만 했다. 촬영 당시 배우가 너무 토실하다며 메스암페타민을 먹였다. 아무리 학대가 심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대놓고 사람 목매단 게 보이는데 촬영을 계속 이어갔을까? 말이 안 되지 않아? 그거는? 외계인 납치 실험설. 납치했는데 돌려보내줄 것 같진 않아. 얘네가 굳이 인간을 살려줘야 될까요? 왜? 우주에 갖다 버리면 아무도 모르지 않나? 코덱스 기가스, 악마의 성경은 이건 뭐 그냥 성경이 마음에 안 들었던 어느 쿨찐이 음, 난 악마 믿을 거야 하면서 적었을 것 같은 느낌? 호문쿨루스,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나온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호문쿨루스는. 그래서 여성의 배에서 임신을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곳에 넣으면 다른 인간이 태어난다 라고 하는 그런 옛날 연금술 느낌이네요. 지금 와서 믿는 건 말이 안 되죠. 어, 이거 약간 지정액으로 만들었다 생각하니까 이 흘러내리는 액체와 이 탁한 물이 좀 보기가 좀 비릿비릿해서 외계인 칩으로. 아폴로 십일 연출설 대 아사히산 의문의 조난 사건. 아폴로 십일 연출설, 이거 달을 갔다는 걸 부정하는 거죠. 물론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달 가기 전에 찍은 영화인데 우주에 관해서 굉장히 잘 찍은 영화가 하나 있어요. 의문이 들 수 있긴 해. 영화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우주를 재현했는데 달 연출 못할 게 뭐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미국의 라이벌이었던 소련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생각이 짧고 확률이나 통계도 안 믿을 것 같은 그런 좀 대화가 불가능한 인간이지 않나 싶어요. 이걸 의심하려면 소련도 무능하거나 아니면 소련도 미국 편이었다. 세계 자체는 갈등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는 농간당하는 것에 불과하다. 뭐 그런 논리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너무 명확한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꼴받네요. 믿는 사람들이 있다 생각하니까. 이걸 어떻게 의심할 수가 있지? 아사히산 의문의 조난 사건 에스오에스. 아사히산이 어디 있지? 여기가 아하, 홋카이도구나. 뭐 저는 그냥 동네 뒷산 뭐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이 홋카이도 최고 규모의 산? 길을 한번 잃거나 잘못되면은 그냥 뒤질 것 같은 산인데 여기는 산 윗동이라서 나무는 없는 것 같은데 좀 내려가면 숲일 거란 말이죠. 여기서 길 잃는 순간 그냥 뒤지는 거야. 근데 문제는 나무 덩이로 이렇게 해놓은 거가 문제라는 것 같죠? 에스오에스? 아, 자작나무 세 그루 이상 쌓아 올려서 만들었다. 이 한 획마다 나무 세 개를 쌓아 올렸다? 이거는 사실상 고난 상황에서 한 건 아니라고 보고요. 그냥 누가 만든 거 아닐까? 영화나 뭐 다큐 찍으려고 만든 게 아닐까 싶네요. 심지어 주변에 자작나무가 없었다. 그리고 과거에도 찍혀 있었다 이미.
그러면 소품일 확률이 높은 것 같고, 카세트 테이프는 당연히 녹음을 해야 되는 거고, 뭐 여러 명이 조난당했으니까 뭔가 꼬였을 것 같고, 사건의 원인은 금고바위, 가짜 금고바위. 아, 근데 되게 상세하게 잘 해놨다. 저는 그냥 막연히 뭐 이렇게 넓고 큰 산에 당연히 조난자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길이 헷갈릴 수 있는 비슷하게 생긴 바위가 두 개가 있고, 이 루트로 갈 경우 어떻게 되는지도 잘 보여준다. 이건 좀 되게 재밌다. 근데 여기로 간 사람들도 일로 가도 길이 있겠지 하면서 그냥 갔겠죠? 이 사건 자체는 별로 흥미롭지 않은데 이걸 풀어낸 게 되게 흥미롭다. 이거는 그 편두한 거죠. 머리 길쭉하게 늘리기. 나인원원 자작극설 대 하프 기후 조작설. 음모론이 설득력을 가졌던 이유. 테러가 일어났다. 미국 한복판에서. 그래서 약간 사람들이 벙찐 것도 있을 것 같고, 미국인을 희생시켜서 전쟁 명분을 얻으려 한 사건이 공개되기도 했고, 이런 걸 공개하는구나. 부시 일가가 오사마 라덴 일가와 친분이 있었던 점. 이거는 뭐 소련이 아프간이랑 맞짱 뜰 때 미국이 도와줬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집안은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은 듭니다. 부시 대통령이 군수 및 석유업체 지지를 받았던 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긴 한데, 그 이후에 전쟁 사업을 해먹는 사람들은 떼돈을 벌었으니까. 그래서 뭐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굳이 외계인이 힘 들어가면서 싸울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외계인 제작설 이런 거 보면 좀, 좀 그래. 뭐 이거 사람이 못할 일도 아니잖아, 솔직히. 게다가 몇천 년을 넘게 존재한 문명인데 이런 거라도 하지 않으면 분명 와해됐겠죠, 세력이. 신외계인설, 인간을 신이 아니라 외계인이 만들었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근데 뭐 밝혀질 리도 없고, 신 자리에다가 그냥 흥미롭게 외계인을 집어넣은 건데 이게 굳이 설까지 갈 수 있나? 애초에 무슨 근거도 없잖아요. 바그다드 전기 배터리. <laughs> 이게 뭐지? 뭐 실제로 있는 건가? 파르티아 제국 시기에 항아리에 전류가 흐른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전류를 흐르게 할 경우 영 점 오 볼트, 삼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출력된다. 포도주 단지로 보는 시각도 없진 않아서 오늘날까지 논란은 계속되고 있다. 전기를 어떻게 썼을까? 뭔가 딱히 얘기할 거리가 없는데, 음, 근데 전기로 쓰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전기를 그때 당시에 뭐 하려고 썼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좀 재밌긴 하네요. 다중우주. 우리 우주가 이렇게 있는데 그 바깥엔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한 거에서 아무것도 없는 건 이상하다. 우리 우주 같은 현상이 몇 개 더 있을 거다. 이게 다중우주겠죠? 그럴싸한 이론 같아요. 살면서 평생 밝혀질 일은 없겠죠.
그거는 그냥 싱크홀 같고요. ectoplasm은 뭐지? 사진기로만 발견됐다는 거 보면은 담배 연기 뻑뻑 뿜는데 화질 낮아서 덩어리로 표현된 것 같죠? 켄드릭 존슨 사망 사건. 수직으로 말아놓은 체육 매트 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두 번째 부검을 실시한 결과 둔기 타격 외상으로 사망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말려있는 거 봐서는 이거는 의도치 않게 죽어서 어... 그냥 머리 나쁜 애가 이렇게 돌돌 말아서 놔둔 거 아닐까. 좀 기괴하긴 하다. 어떻게 사람을 저렇게 할 수가 있냐? 사람을 <laughs> 매트에 말아서 보관할 수가 있어, 시체를. 그러면 안 돼. 와, 쏘레아. 왜 쏘레아라고 적어놨을까요? 여긴 또 차이나네. 이건 잘 모르겠네요. 중국이 분열될 수 있을 수도 있지. 근데 뭐 한국에 붙을 것 같진 않아요. 그 세력들. 그냥 지들끼리 싸우겠지 또. 심슨 예언설, 무한도전 만능설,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 오무아무아 외계 우주선설. 약간 좀 특이하긴 한데 약한 부분만 깎여나가고 딱딱한 부분만 남은 걸까요? 상상이 안 되긴 한다. 어떻게 생겨났는지. 크기가 크나? 제가 이거 시버리에서 봤던 것 같은데 그냥 사람만한 느낌 아니었나? 시버리 투 했을 때 여기 위에서 싸우고 그랬단 말이에요. 고인돌이랑 비슷해. 디비 쿠퍼 대 프리메이슨 비밀정부설. 뭐 이제 다 비슷비슷하네요. 인간에 관련된 거, 구역, 정치 음모론 이런 게 다네요. 그냥 고대 문명의 의문점, 이 세상 자체가 잘못돼 있다는 사회 부적응적 관점, 그리고 신기한 듯한 느낌인데 사실은 그냥 무지에서 나오는 착각, 패턴 파악이 끝나버려서 일 등을 뽑진 않겠습니다. 랭킹을 볼게요. 그냥 이게 근데 제일 재밌긴 했어요. 저도 뭔가 생각할 거리는 많아. 배불뚝이 아저씨들이 과연 이 세상을 지배했을까? 댓글창도 끔찍하기 그지없네요.